자, 오늘은 이제 모세가 미디안 땅으로 도망가는 이야기를 이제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는 모세가 교육받았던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죠? 모세는 엄마가 몇 명이에요? 두 명입니다. 태어나신 생모가, 낳아주신 생모가 있고 길러주신 양모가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모세를 낳아준 그 생모는 언제까지? 모세가 젖을 뗄 때까지. 그것도 유모로서, 친엄마로서 젖을 먹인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친엄마로 젖을 먹였지만 3개월이 지나고 나서 갈대 상자에 모세를 버린 다음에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 된 다음에는 그때부터는 유모로 젖을 먹였습니다. 그죠? 그리고 난 다음에 모세가 이제 젖을 떼고 나서 왕궁에 들어가 살았는데 그때부터는 누구에게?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교육을 받았습니다. 친엄마로부터는 무슨 교육을 받았을까요? 친엄마, 생모로부터는 무슨 교육 받았어요? 너는 이스라엘 사람이야, 히브리 사람이야, 이런 교육을 받았던 것입니다. 모세는 나는 누군가, 나는 어디서부터 왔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히브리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배워나갔습니다. 아마도 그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으로 이어지는 이스라엘 역사를 다 들었을 것이고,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큰 고난을 당하고 노예 생활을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도 들었을 것이고, 거기다가 이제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된다, 여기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된다, 이런 당위성에 관한 이야기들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제 왕궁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왕궁에서는 뭘 배웠을까요? 왕궁에서는 히브리의 역사 말고 이집트의 역사를 배웠어요. 이집트의 역사, 이집트의 정치, 경제, 문학 이런 것들을 공부를 했어요. 모세는 요셉의 왕자였죠. 그죠? 요셉의 왕자로서 그는 그 나라의 학문뿐만 아니라 군사교육도 받았습니다. 이집트의 왕자로, 그리고 이집트의 지도자로 성장을 하였습니다. 문헌에 의하면 모세는 왕이 될 수 있는 기회도 있었지만 왕을 거절했다고 하는 이야기도 지난주에 했었어요. 그죠? 왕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스스로 왕을 거절했다. 응? 그런 이야기도 들었어요. 그리고 또한 모세는 다른 나라 적군과, 그러니까 이집트의 적군이죠. 이스라엘의 적군 말고 이집트의 적군과 싸웠다. 응? 싸웠다. 그런 이야기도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면 모세가 도대체 왜 왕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왕을 거절했을까? 응? 왕이 될 수 있는데 왕이, 응?
자신은 히브리 사람이니까.
아, 나는 히브리 사람이니까.
나는 여기 언젠가는 여기서 나가야 되니까. 아마 그래서 아마 그는 거절했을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왕으로서 또 왕자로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 출애굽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모세가 이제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성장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만약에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 안 됐더라면 모세는 어떻게 됐을까요? 모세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모세는 아마 하숫가에서 물에 빠져 죽었을 수 있고 굶어서 죽었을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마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큰 것에 대해서 양어머니에게도 고마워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집트에서 살면서 이집트의 문명과 또 이집트의 모든 것을 보면서 참으로 환멸과 어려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특별히 히브리인이 태어나면, 히브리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여라, 이런 명령을 모세가 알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명령을 커면서 알았을 텐데 그 명령을 안 다음부터는 더욱더 이집트가 아마 싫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인종차별적이고 거기다가 히브리 사람들을 억압하고 노예로 삼는 정책이었기 때문에 모세는 그것에 대해서 아주 싫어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것과 연장선상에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결국에는 뭐예요? 이 히브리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활동하기 시작한 모습을 오늘 말씀 속에서 보여주게 됩니다. 오늘은 모세가 이제 히브리 사람을 구해주기 위해서 이집트 사람을 죽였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미디안으로 도망을 가게 되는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그가 왜 히브리 사람을 억압하는 그 이집트 사람을 죽였을까? 사실 안 죽일 수 있는데, 그죠? 그런데 왜 죽였을까? 바로 그것이 모세의 정체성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발단은 왕궁에서 왕자로 지내던 모세가 40살 때 일어났습니다. 40살. 여러분 40살이면 모세는 몇 살까지 살았어요? 120살까지 살았어요. 120살까지 살았어요. 그런데 참 중요해요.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이게 중요해요. 아, 4분의 1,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그죠? 40살 때까지는 모세는 왕궁에서 살았고, 40살에 사람을 죽여가지고 미디안으로 도망을 가서 미디안에서 80살까지 또 40년 동안 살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80살에 모세가 80살 때 나타나셔서 모세를 불러가지고 다시 애굽에 와가지고 사람들을 데리고 출애굽을 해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그때가 80살이죠. 그죠? 그리고 120살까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가다가 120살에 결국엔 죽었어요. 그래서 40, 40, 40 이렇게 나눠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바로 나이가 40살이 되던 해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40세에 일어난 사건인데 모세가 40세면 결혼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응?
했지 않아?
성경에는 결혼했다고 안 했다는 말이 없어요. 근데 목사님은, 저는 모세가 결혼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모세는 그 당시에 이집트의 왕족들은 일찍 결혼했어요. 15살이나 20살이면 다 결혼을 시켰어요. 그럼 모세도 결혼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그죠? 했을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모세가 결혼 안 했으면 왜 안 했을까? 우리는 결혼 안 했다고 생각하잖아. 그죠? 결혼 안 했으면 도대체 왜 안 했을까? 할 수도 있는 기회, 그리고 다 하는데 모세가 안 했다면
다른 나라 사람이랑 안 하려고?
나는 이집트 사람이 아니고 나는 히브리 사람이니까. 아마 그랬을까요? 아마 그 당시에 결혼한 사람들은, 그 당시에 왕자들은 다 결혼했는데 그 결혼할 때는 누구랑 결혼하죠? 주로 누구랑 결혼해요?
애굽에
애굽의 귀족들이랑 결혼해요. 여러분, 요셉이 총리가 됐어요. 요셉이 총리가 되고 난 다음에 요셉이 결혼했잖아요. 그죠? 누구랑 결혼했어요? 보디베라의 딸과 결혼했어요. 그러면 이 보디베라는 어떤 사람이에요? 귀족이에요. 이집트의 아주 귀족이에요. 제사장 귀족이에요. 이 제사장 귀족인 사람의 딸과 요셉이 결혼했단 말이에요. 몇 살 때? 30살 때. 그런데 요셉은 30살 때 결혼했는데, 총리가 돼서 결혼했는데, 아니 모세가 40살이 될 때까지 결혼 안 했다? 왕족이, 그것도 왕족이 결혼 안 했다? 이건 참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요. 어? 이해할 수 없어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바울도 결혼 안 했다고 그러는데 사도 바울도 결혼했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사도 바울도. 다만 현재 내가 혼자다 이걸 얘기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 정확하지 않은 거지 결혼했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모세 역시 결혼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 아까 말했지만 보통 20, 30살이면 다 결혼을 합니다. 왕궁에서는 더더욱 씨가 귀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큰 그 집안에 씨가 아주 귀하기 때문에 일찍 결혼을 했을 겁니다. 결혼했을 거예요. 만약 결혼했다면 이집트의 귀족과 귀족의 딸과 결혼을 했겠지요. 근데 사실은 만약에 이집트 딸과 결혼했다면 탈출하는 것, 출애굽하는 것, 그것도 매우 고민스러운 것입니다. 그죠? 매우 고민스러운 것이죠. 여러분, 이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아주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 말입니다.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다녔어요. 심지어는 어떤 여자랑 만나가지고 결혼해가지고 아기까지 낳았던 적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예수님 확실하게 믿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했어요? 그 여자하고 이제 딱 끊었어요. 딱 절교를 했어요. 딱 절교를 했어요.
이게 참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모세는 우리가 모세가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 성경은 나와 있지 않지만 만약에 결혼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결혼 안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의 삶 40살 때 이제 일어난 사건인데요. 어느 날 모세가 밖에 나갔습니다. 밖에 나갔어요. 어디로 나갔어요? 어디로 갔어요? 바로 히브리 사람들이 일하는 현장으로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히브리 사람들이 일하는 그 공사장, 일하는 현장으로 가게 됐어요. 근데 가서 보니까 히브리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얼마나 힘들고 힘들고 고되게 고되게 일하고 있는 것을 보았는지 몰라요. 그럼 왜 거기를 갔을까? 왜 거기를 갔을까? 다른 사람들이면 안 갈 텐데. 나 같으면 안 갈 텐데. 모세는 거기를 갔어요. 왜 갔을까요? 모세의 마음속에 아, 나는 히브리 사람이야. 나는 이스라엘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 동족들을 좀 보러 가야 되겠어. 내 동족들이 얼마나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내가 보러 가야 되겠어. 그리고 내 동족들을 구할 수 있으면 내가 구해주러 가야 되겠어. 이래가지고 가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집트 사람들을 안 가도 돼요. 그죠? 그 사람이 진짜 모세가 진짜 이집트 왕자라면, 순수하게 완전히 이집트 사람이라면 거기를 나갈 필요가 없죠. 그런데 모세는 거기를 나갔어요. 왜? 자기 동족들을 보러 간 것입니다. 자기 동족들이 고생하고 있는 것을 보러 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보러 갔더니 어때요? 자기 동족이 힘들게 힘들게 고된 노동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말로 들었지만 그전에는 말로 들었어요. 아, 우리 동족들이 고된 노동을 하고 있어. 힘들게 힘들게 노예 생활을 하고 있어. 그렇게 말로 들었지만 뭐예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고 모세가 직접 가서 그 현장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눈으로 본 그 현장은 너무나 참혹하고 그리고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오늘 본문에 보면 뭐예요? 히브리 사람이 매를 맞는 거예요. 누구에게 매를 맞아요? 이집트 사람에게 매를 맞는 겁니다. 그냥 싸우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면 우리가 싸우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냥 싸우는 게 아니고요. 이집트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두들겨 패는 것입니다. 왜 두들겨 팰까요?
느리게 한다고.
느리게 한다고. 그러니까 이 두들겨 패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감독하는 사람이에요. 감독자. 그죠? 이 히브리 사람의 일을 시키는 사람, 감독자에서, 공사장에서 일 현장, 일하는 현장에서 일을 시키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히브리 사람들이 일을 하는데 집 짓고 성 쌓고 농사 짓고 그 다음에 물건도 나르고 그렇게 일을 하는데 어때요?
두들겨 패는 것입니다. 왜 일을 빨리 안 하냐고 두들겨 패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일 빨리 안 한다고 직장에서 두들겨 패는 직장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두들겨 팼다가는 어떻게 해요? 감옥 갑니다. 얼마 전까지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두들겨 패기도 했어요. 어디서 두들겨 팼을까요? 주로 군대에서. 군대에서 상관이 쫄병한테 두들겨 팼어요. 또 어떤 데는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두들겨 팼어요. 일 빨리빨리 하고 공부 빨리빨리 하라고. 목사님도 초등학교 다닐 때 매 맞았어요. 선생님한테 매 맞았어요. 엎드려 뻗쳐 해가지고 몽둥이로 이렇게 매 맞았어요. 그리고 막 주판으로 말이야, 머리를 막 이렇게 고속도로 나간다고 주판을 하고 말이야. 토끼팀도 막 하고 엄청나게 그랬어요. 어? 일하는 현장에 일하는 데서도 또 일 빨리 못한다고 또 혼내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지금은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지금은 이제 경찰에 신고해요. 경찰에 신고해요. 근데 옛날에 이집트 사회에서 어떻게 했어요? 두들겨 팼어요. 이스라엘 사람들 두들겨 패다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었다! 그러면 그냥 할 수 없는 거예요. 일제시대에도 그랬어요. 일제시대에도. 응? 일제시대에도 막 두들겨 패고 사람들 죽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도 어쩔 수 없었어요. 군함도 영화를 보면 두들겨 패고요. 군함도 영화 알아요? 예? 일제시대에 군함도라는 곳 일본의 한 섬인데 거기 우리나라 사람들을 잡아갔어요. 그래서 거기서 지하에서 땅 파가지고 거기서 이제 뭐예요? 석탄을 캐내는데 사람들을 막 두들겨 패요. 일을 빨리빨리 하라고. 그리고 깔려 죽기도 하고 그랬어요. 바로 이런 현장을 그가 보게 된 것입니다. 어? 매로 때리면서 일을 시키는 겁니다. 마치 흑인들을 두들겨 패듯이 아주 고되게 일을 시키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을 본 이 모세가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바로 일을 시키는 그 이집트 사람을 어떻게 했어요? 이집트 사람을 어떻게 했어요? 네, 패서 죽였어요. 쳐 죽였어요. 쳐서 죽였어요. 만약 모세가 이집트 사람이라면, 이집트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면 거기 공사장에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집트 사람이 그 히브리 사람을 두들겨 패는 것을 보면서도 그냥 놔뒀을 것입니다. 저놈은 맞아도 싸! 더 때려야 돼! 그러면서 그냥 내버려 뒀을 것입니다. 그죠? 만약에 모세가 이집트 사람이라면, 진짜 이집트 사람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면, 아니면 모세가 더 매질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집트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두들겨 패는 것을 보면서, 매질하는 것을 보면서 견디질 못합니다. 왜요? 그의 마음속에 뭐예요? 나는 히브리 사람이라고 하는 정체성, 나의 동족이 지금 매를 맞고 있다는 것을 보면서 마음속에 분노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집트 사람을 쳐 죽였어요.
실수로 죽였나요? 아니요. 그러면 즉흥적으로 죽였나요? 아니요. 아주 계산해서 아주 치밀하게 생각해서 죽였어요. 어떻게 죽였죠? 좌우에 사람이 있나 없나, 내가 이놈을 죽일 텐데 나를 보는 사람이 있나 없나 살피고 난 다음에 그 사람을 죽였습니다. 아주 신중하게 그리고 의도적으로 그 사람을 죽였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통해서 나는 동족을 위해서 일합니다. 나는 동족을 보호합니다. 내 동족 이스라엘 사람들, 이 히브리 사람들을 내가 보호하려고 합니다. 이걸 나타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마도 히브리 사람은 놀랐을 거예요. 헉! 이집트 왕자가 저 이집트 사람인 줄 알았던 이 모세가 나를 도와주다니, 그리고 나를 구해주다니 얼마나 감사했을까. 고맙다고 했을지 몰라요. 그런데 그 다음날 모세가 또 나갔어요. 한 번만 나가면 됐지. 그 다음날 또 나갔다고요. 연속해서 나갔어요. 나가보니까 이번에요, 동족과 동족이 싸움하고 있었습니다. 동족들끼리, 이스라엘 사람들끼리, 히브리 사람들끼리 싸움하고 있었어요. 응? 그래서 때리는 사람에게 책망을 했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때리지 마라. 아니, 형제가 형제를 때리면 되겠냐? 형제가 싸움하면 되겠냐? 동족이 동족을 때리면 되겠냐? 때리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그 사람이 대들어요. 왜 이렇게 대들면서 뭐라 그래요? 야, 네가 어저께는 애굽 사람을 죽이더니 오늘은 나 죽일래? 너 나 죽이려고 하냐? 이놈아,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그러면서 모세를 향해서 대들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 말을 듣고 결국 모세가 도망을 갑니다. 왜요? 모세가 사람을 죽였다는 것이 드러났던 것이에요. 아무도 안 본 줄 알았는데, 아무도 모르게 죽였는데 결국 뭐예요? 히브리 사람도 봤고, 그죠? 히브리 사람도 봤고, 그리고 또한 다른 사람들도 다 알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25절에 보면 바로 이 모세가 히브리 사람을 죽였다는 소식이 누구에게 들어갔어요? 바로 왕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바로 왕의 귀에 들어갔어요. 아마 이 바로 왕은, 여기 말하는 이 바로 왕은, 아마 이 바로 왕은 1장에 나오는 바로 왕과는 좀 다른 사람일 거예요. 그죠? 아마도 1장에 나오는 바로 왕이 아버지 바로고, 2장에 나오는 이 바로는 아마 아들 바로일 거예요. 아들 바로. 아마도 바로의 공주의 그 남편 혹은 남편이 아닌 뭐예요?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죠?
어쨌든 이 바로의 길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래서 이 바로가 어떻게 해요? 모세를 죽이려고 지금 찾습니다. 모세가 사람을 죽였다고, 그것도 이집트 사람을, 이집트의 감독자를 죽였다고 이래가지고 모세를 죽이려고 찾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때 그 찾는다는 소식을 모세가 알고는 결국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가요. 그래서 15절에 보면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으로 도망을 갑니다. 미디안 땅으로 도망을 가요. 저 사막지대로, 이집트에서 이제 사막지대로 도망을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모세는 그 사막지대 미디안 땅에서 40년을 살게 됩니다. 어떻게 살았나? 그건 다음 주에 이야기하기로 하고, 오늘은 이제 두 가지, 오늘 말씀에서 제가 두 가지 이야기를 드리면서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 모세는 두 가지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는 이스라엘의 마음. 아, 나는 이스라엘 백성이야. 나는 히브리 백성이야. 라는 정체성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모세는 나는 이집트 사람이야. 나는 이집트에서 지금 살고 있어. 이집트의 왕자야. 그러면서 이집트의 왕궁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40살이 됐을 때 모세는 이집트냐 히브리 이스라엘이냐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했습니다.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선택하는 것입니다. 선택하는 거예요. 양자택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디서 살아야 될 것이냐, 나는 누구인가 하는 것을 분명히 하는 것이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두 가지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성화교회 식구들 다 마찬가지인데요. 우리는 두 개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뭐예요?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대한민국 국민은 어디 나라를 싫어해요? 일본을 싫어해요. 공통적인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은 공통적으로 일본을 싫어해요. 그죠? 일본을 좋아하는 대한민국 국민은 그건 왜구라고 그래. 토착 왜구라고 그래. 토착 왜구라고 그래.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사람은 일본을 싫어해요. 일본을 왜 싫어할까요? 일본이 나쁘니까요. 우리를 괴롭혔으니까 일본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정체성이에요. 대한민국 국민의 정체성. 그걸 어디서 배워요? 학교 가서 배워요. 여러분이 학교에 가면 학교에서 일본이 우리나라를 괴롭히고 일본이 침략하고 그다음 이런 것들을 열심히 열심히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거예요. 자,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이집트의 역사를 배우면서 이집트 국민으로 성장해 갑니다. 그죠? 그리고 그런데 모세는 또 하나가 있어요. 뭐예요? 자기 친엄마 생모로부터, 그리고 그 나중에 유모가 됐잖아요. 그 유모인 친엄마로부터 뭘 배워요? 너는 히브리 사람이야. 히브리 사람이야.
이스라엘 사람이야. 이걸 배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마음이 있었는데요. 이것을 둘 중에 하나를 결정을 딱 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들도 하나님의 백성과 또한 뭐예요? 이 세상 백성의 길 사이에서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와요. 여러분, 세상의 길은 모세가 이집트 백성으로 그냥 살면 편안하고 행복하고 축복된 삶을 살아요. 그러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의 길로 들어서면 고난을 당하고 그리고 시련의 길로 걸어가게 됩니다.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고난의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 말씀 보면 여러분, 이집트 사람으로 모세가 산다면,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계속 산다면, 그리고 왕주로서 계속해서 살아간다면 그는 애굽의 영광과 보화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여러분, 이집트 사람으로 계속 살게 된다면 뭐예요? 우상숭배해야 되고 그리고 죄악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죄가 가운데 사는 그 삶을 계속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그가 하나님의 백성과 고난받기를 선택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의 길로 걸어간다면 그는 수모의 길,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40살이 되었을 때, 아, 나는 히브리 사람이다. 나는 히브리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 결정이 이집트 사람을 죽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런 거예요. 우리도 이제 지금은 세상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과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사는데요. 언젠가는 우리가 선택을 해야 돼요. 마귀 자식으로 살 거냐, 하나님의 자식으로 살 거냐 선택을 해야 돼요. 그죠? 세상 백성으로 살 거냐, 하나님 백성으로 살 거냐 선택해야 될 때가 옵니다. 그죠? 그때 와요. 그럼 바로 그때 우리 하나님 백성으로 서야 되겠어요. 제가 두 번째 이야기하고자. 여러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집트 감독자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죽임으로 이스라엘을 위한 구원의 길에 나서게 됩니다. 민족을 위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내가 나서야 되겠다. 우리 백성들을 내가 구원해야 되겠다. 그렇게 모세가 나섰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모세는 그렇게 나섰는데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 보면 아무 소리 안 하고 입 꽉 다물고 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지도자로 인정하지 않아요. 하나님도 입 다물고 계시고, 그리고 모세도 그를 지도자, 이스라엘도 모세를 지도자로 인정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이 왜 조용히 입 다물고 계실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 이야기를 이렇게 쓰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들어서 하나님의 사역자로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쓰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기 이 장면에서 오늘 읽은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입 다물고 가만히 침묵하고 계신 것은 뭐예요? 아직 때가 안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어요. 너희가 이집트에서 400년이 지나야 너희들이 이 애굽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될 것이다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면 아직 400년이 안 된 거예요. 모세가 400년이 되려고 하면, 하나님이 때가 400년이 되려고 하면 시간이 조금 더 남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는 좀 더 있어야 돼요. 개인적으로는, 모세 개인적으로는 여러분, 모세는 좀 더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모세가 이집트 감독자를 죽였어요. 여러분, 영적인 마음으로 죽였을까요? 육적인 마음으로 죽였을까요? 육적인 마음으로 죽였어요. 그죠? 육적인 힘으로 죽였어요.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누구와의 싸움이에요? 우리와의 싸움은 누구의 싸움이에요? 사단과의 싸움이에요. 근데 사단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 사단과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모세가 진짜로 싸워야 될 대상은 누구예요? 사탄이에요. 그죠? 사단. 이집트를 억압하고 있는 사단. 그리고 이 감독자 뒤에 있는 이집트의 정권이에요. 정권. 그런데 모세는 그 악마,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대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대적하는 게 아니라 육적인 것으로 힘으로 쳐 죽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영적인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야 되는데, 여러분, 바로 모세는 그런 면에서 아직 덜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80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냅니다. 그때는 사람을 죽이나요? 안 죽여요. 육적인 능력으로 군사를 일으켜가지고 이집트의 바로왕과 싸움하나요? 안 싸워요. 안 싸워요. 총칼 들고 여봐라, 나를 따르라, 내가 이집트 왕과 싸우겠다. 총싸움하고 그 다음에 대포 쏘고 이래가지고 싸워서 여러분 독립을 차지해가지고 나온 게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10가지 재앙을 거치면서 그들은 데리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해내는 거예요. 아직은 때가 아닌 거예요. 모세를 향하신 하나님의 때는 아직 아닌 거예요. 좀 더 모세는 훈련받아야 되고 좀 더 모세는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정하신 때를 기다려야 돼요. 인간적인 때가 아니라, 인간적인 노력이 아니라, 인간적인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구원하셔야 되는 겁니다. 바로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모세가 도망가도록, 모세가 사람을 죽이고 그렇게 도망갈 수 있는 길로 가도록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모세 개인에게는 매우 슬프고 매우 안타까운 일이지만 하나님은 그와 같은 일을 경험하도록 그냥 고난의 길로 가도록 그냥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고난의 훈련을 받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죠? 그 고난의 훈련을 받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읽으면서 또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기다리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